1분 뿌리정보 고령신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. 고령신씨 시조는 신성룡입니다. 고려 때 문과에 급제하여 건교 군기감을 지냈습니다. 고령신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웅비입니다. 이 조형물은 전체적 구도면에서 백두대간의 정기와 문, 무의 주제를 바탕으로 하여 일반 기념비와는 차별을 두고 예술적 가치를 가미한 작품입니다. 산 형태의 덩어리는 백두대간의 기상을 형상화했고, 책 형상은 문과에 급제하여 벼슬을 지낸 많은 선조들을 표현했죠. 산 윗부분의 원은 고령신씨를 상징하는 심볼 마커로서 떠오르는 태양과 같은 미래를 암시하며 산과 조화롭게 배치했습니다. 뿌리 깊은 명문대가 고령신씨의 화합과 번성이 후세에까지 긍지와 자부심으로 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염원하고 있습니다. 조각가 신동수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74번입니다. 뿌리공원 C구역과 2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고령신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